오늘 먹을 음식은 이삭토스트 바로 보셔드릴게요. 내 폰 어딨지? 오늘 이삭토스트 가서 토스트 구매했는데 이게 가격이 올랐나요? 아, 근데 생각보다 가격이 조금 올랐더라고. 음, 약간 햄버거랑 좀 비슷한 가격대였어요. 요거는 불갈비 엠브이피 삼천팔백 원, 요거는 햄치즈 이천육백 원, 가쪽에 있는 이 친구는 더블치즈 돈가스 사천삼백 원입니다. 돈가스 맞죠? 이거 해시브라운 아니지? 어. 일단 이 맛보도록 할게요. 음, 맛있네. 음. 음. 근데 오늘 이삭토스트 가서 이거 구매하면서 딱 느낀 거는 옛날보다 가격이 좀 올랐다는 느낌? 근데 맛은 좋아요. 음. 근데 뭔가 돈가스는 좀 질기다. 아쉽다. 이 오이고추는 빵, 고기, 빵, 고기, 채소라도 먹어야지. 음. 이게 요 불갈비 엠브이피 말고는 양상추가 좀 줄었어요. 옛날엔 양상추 되게 많이 줬던 것 같은데? 양배추, 양배추. 응. 음. 이거 세 개예요. 토스트 세 개고 가격은 오랜만에 토스트 먹어서 그런가? 왜 이리 맛있죠? 음. 야, 이게 계란에다가 옥수수를 넣었나? 되게, 그리고 또 좀 달달한 맛도 나요. 맛있어, 맛있어. 음. 지금 먹고 있는 게 이천육백 원 햄치즈 토스트. 이렇게, 이렇게 이 두 장이 한 개예요. 음. 음. 이거 옥수수 되게 좋네. 이게 씹히는 맛이라 해야 되나? 음. 음. 와, 이삭 토스트는 이렇게 양배추 들어가 있어 줘야. 이번에 요거 불갈비 엠브이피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어제 서울 다녀왔거든요. 아, 서울은 이게 대구는 비가 진짜 안 와요. 근데 서울은 비가 되게 많이 오더라고. 심지어 천둥번개도 쳐. 응. 음. 와. 떡갈비 느낌. 맞다, 이번에 태풍 이름 되게 귀엽더라고요. 링링이. 음. 깜찍했어. 아, 링링이 소녀란 뜻이에요? 아, 그런 건 잘 몰랐어. 아, 엠브이피 메뉴에는 이거 피클 들어가는군요. 어, 약간 좀 짭짤한 맛이 나네. 음. 음. 아. 서브웨이 vs 이삭? 어, 나는 반반? 이삭 토스트를 먹으면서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 저희 집 근처에 홍루이젠 생겼거든요. 홍루이젠이 가격이 샌드위치가 개당 이천 원 아래예요. 한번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더라고. 이삭 토스트도 이제 슬슬 자리를 물려줘야 되지 않나. 아, 내가 지금 이걸 먹으면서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아, 내 정말. 이삭 토스트도 맛있긴 맛있는데 가격이 좀 많이 오른 느낌이에요. 음. 아, 가격 상관없이 이삭 토스트하고 서브웨이요? 서브웨이는 건강한 거 먹으러 갈 때, 다이어트 하는데 샌드위치 먹고 싶을 때 가는 곳이 서브웨이예요. 음. 저 스물아홉이에요, 여러분. 삼십 대 후반이라고 거짓말 하시면 안 돼요. 음. 어딜 봐서 내가 서, 삼십 대지? 음. 관리 잘한 사십 대 누구야?
오늘 오랜만에 이삭 토스트를 맛봤는데 밥버거도 그렇고 이삭 토스트도 그렇고 옛날보다 확실히 시급이 올랐으니까 물가도 비싸질만 하지. 음, 추억의 맛이었다. 근데 진짜 속은 든든해요. 굉장히 배불러. 음. 음. 아, 채팅 보니까 아, 김치 마렵네 이거. 아, 큰일났네. 아, 이거 먹으니까 막, 막 뭔가 약간 매콤한 거 그런 거 먹고 싶네. 저 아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진짜 든든하게 먹었어요. 음. 하나도 아쉽지 않아. 음. 지금 오히려 정량 먹어서 행복해요. 음. 와. 먹방 끝. 바이바이.